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부가세 어, 못다한 부분, 우리가 얘기를 못 나눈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번 시간 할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너무 강의가 길어져서 다 얘기를 못했어요. 그래서 음, 중간에 한번 시작하면 이게 자르기 애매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이해하시고 어, 오늘은 이거 얘기를 한번 복습을 하고 못다한 얘기 조금 더 하고 그 다음에 교재에 어, 이 얘기가 어떻게 적혀 있는지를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밑줄을 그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번 선생님한테 수업 듣고 교과서의 내용을 밑줄 그으면서 한번 복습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오늘 쌤의 컨셉은 어, 병아리 병아리 삐약삐약 노란 병아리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할게요. 자, 음, 부가세 흐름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쭉 했어요. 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건 부가세는 어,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어, 물건을 사면서, 그러니까 물건을 사면 돈을 내야 되잖아요. 돈을 소비하면서 내는 세금이 부가세였고, 사업자의 입장에서는 사업자는 소비자한테 돈을 뜯어다가 돈을 십 퍼센트 뜯어다가 대신 내줘야 된다. 이게 부가세였어요. 다시, 사업자 입장에서는 매출할 때, 물건을 팔 때 세금을 십 퍼센트 걷어야 된다. 그리고 그거를 대신 내준다. 누구 대신? 소비자 대신에. 소비자는 어, 물건을 살 때 그 물건 값에다가 십 퍼센트를 더 내야 된다. 오케이. 그렇게 해서 부가세가 어, 사업자는 내주고 실제는 소비자가 부담하고, 이렇게 내주는 사람과 부담하는 사람이 따로따로 있다고 해서 간접세라고 했어요. 간접세. 맞죠? 간접세. 원래 소득세나 법인세는 내가 벌면 내가 내야 돼요. 내가 벌면 내가 낸다. 근데 여기는 내가 내지만 내주는 사람이 따로 있다. 그래서 각각 있다고 해서 간접세라고 했었습니다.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부가세에서 크게 중요한 건 어, 어, 부가가치를 구하는 거. 부가가치 어떻게 구했죠? 매출에서 매입을 구해서 구했죠? 매출에서 매입을 빼서 부가가치를 구했어요. 공제법으로 구했다는 거, 공제법. 가산법이 아니고, 가산법은 더해서 더해서 구했잖아요. 더해서 더해서 하는 것은 가산법인데, 그거는 계산하는 게 너무 복잡해요. 그리고 어, 어떻게 어, 일률적이지도 않고 너무 힘들기 때문에 공제법을 사용합니다. 공제법. 정확히 말해서는 전단계 공제법이죠. 전단계 세액 공제법. 줄여서 그냥 공제법이라고 하지만 원래는 전단계 세액을 공제해준다 그래서 전단계 세액 공제법. 왜?
자연스럽게 흐름이 들어가는데, B가 전 단계면 A겠죠? B의 전 단계는 A잖아요. 그래서 B가 전 단계에 요 낸 세금, 요 낸 세금 십을 다시 돌려준다. 공제해준다. 다시 돌려준다. 공제해준다. 그래서 전 단계에 낸 세금을 돌려준다. 그래서 전단계 세공제법이라고 불렀어요. 전단계 세공제법. 오케이. 또 계속 해볼게요. 자, A는 사업자, B도 사업자, C도 사업자. 보통 일반 사업자라고 불러요. 뭐 일반 사업자는 법인이나 개인이 있지만 일단 일반 사업자라고 부르고, 일반 사업자는 대신 세금을 납부해주는 납세 의무자예요. 실제로 부담은 소비자가 하더라도 담세자. 자, 그러면 사업자의 입장에서는 물건을 팔 때 십 퍼센트를 걷어야 되고, 이 십 퍼센트는 사업자가 세무서에 내줘야 된다. 오케이. 자, 그런데 이 A, B, C 사업자들이 세금을 낼 금액을 어떻게 구하냐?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낸다 그랬죠? 그걸 전단계 세액이라고 그랬잖아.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세액을 구한다. 그래서, 어, 납부한다 그 말이고, 그러면 왜 매입세액을 빼주냐, 돌려주냐, 빼주냐, 돌려주냐는 이중과세 때문에 그랬다고 했어요. 이중과세. 왜 그러냐면 한 번 단계에, 이번 단계에, 이번 단계 이렇게 점점점 누적, 누적, 누적이 될수록 크게 누적이 되고, 그 누적에 대해서 곱하기 십 퍼센트인 곱하기 십 퍼센트로 세금을 내게 되면 예전 단계, 이전 단계, 이전 단계에서 냈던, 냈던, 이미 냈던, 이미 냈던 세금도 같이 누적돼서 낸 거기 때문에 또 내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한다. 그래서 두 번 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세금을 낸 사람은, 세금을 낸 사업자들은 누적해서 세금을 냈기 때문에 두 번 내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두 번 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두 번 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중으로 낸 것은 돌려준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입세액을 돌려준다. 왜? 세금을 냈으면, 세금을 냈으면, 이 사람이 세금을 냈으면, 아, 두 번 낸 거야. 자연스럽게. 왜? 그 전 단계가 있었다, 있었다면 누적이 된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 전 단계 거는 무조건 빼줘야 되는 거예요. 전 단계는 전 단계에서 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전 단계가 두 번이잖아. 그러면 전 단계에 냈던 세금들은 다 돌려줘야 되는 거야. 왜냐면 누적, 누적 됐으니까. 그러니까 전 단계의 세액은 전부 다 돌려준다. 전 단계의 세액은 전부 다 빼준다 라는 거야. 이렇게 되면 결국은 사업자들은 내는 세금은 없다. 누구한테만? 소비자가 전부 다, 여기 소비자가 전부 다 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최종 소비자가 결국은 부가세를 다 부담하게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나가봐야 될 텐데요.
어, 그러면 선생님 여기 결국은 최종 소비자가 부, 부가세를 다 내게 되고 얘는 세금을 냈어요? 우유를 사면서 세금을 냈어요? 근데 여기 십 냈어요? 냈고 근데 그 십을 다시 얘는 돌려받았잖아. 십. 얘도 오십을 냈어요? 그런데 나중에 돌려받았잖아. 그쵸? 어차피 내고 돌려받을 것을 제일 끝에에서만 한 번만 딱 받으면 이 사람만 딱 내주면 되는데 왜 이 사람들은 이 사람도 내고 다시 돌려받고 이 사람도 내고 다시 돌려받고 이러한 짓을 왜 하냐라는 거지. 그쵸? 결국은 이 사람만 내면 되잖아. 결국 이 사람만 내면 되는데 얘 냈다가 다시 돌려받고 냈다가 다시 돌려받고 냈다가 얘는 못 돌려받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왜 이런 짓을 하냐라는 건데 이것은 소득세랑 연관되어 있어요. 뭐냐면 우리 정부에서는 A, B, C는 너는 사업자야. 사업자들은 장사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 부가세는 소비세이기 때문에 장사하는 사람들한테는 기본적으로 안 걷고 최종 소비하는 사람, 소비세이기 때문에 소비하는 사람들한테만 걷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줬다가 다시 돌려주고 줬다가 다시 돌려주고 이렇게 하는 짓은 왜 하냐? 이 사람들이 얼마를 버는지, 이 사람은 소득세는 내야 될 거 아니에요. 부가세는 이 사람이 내지만 소득세는 이 사람도 내요. 왜냐하면 돈을 벌면 내야 되는 게 소득세인데 이 C는 사업자고 장사하는 사람인데 장사하는 사람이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 돈을 벌면 이거는 소득이 생기고 그러면 소득세는 내야 돼요. 정리. 우리나라 세금은 크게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가 있어요. 법인세, 소득세는 돈을 벌면서 내는 세금. 돈을 벌면 세금 내야 돼. 부가세는 돈을 쓰면서 내는 세금. 즉 지금 부가세를 하고 있지만 돈을 쓰는 사람은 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소득세는 부가세는 이 사람만 걷고 싶은 거야. 그런데 소득세는 이 사람 소득이 있잖아요. 돈, 물건 팔았으니까 돈 벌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소득이 생겼으니까 소득이 생겼으면 소득세는 내야 돼요. 그런데 이러한, 이러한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C가 돈을 벌었는데 예를 들어 천만 원 벌었대. 그런데 천만 원 안 벌고 오백만 원 벌었다고 거짓말하는 거야. 어, 세무서에. 저는 천만 원 벌었는데 실제로는 천만 원 벌었는데 오백만 원만 벌었다고 해. 그러면 세금을 조금만 낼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정부에서 세수가 어, 저기 모자라게 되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가세 가지고 그거를 캐치를 하는 거야. 어떻게 캐치하냐면, 자, B가 C한테 물건을 팔 때, 물건을 팔 때 C는 나중에 돌려받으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세금 계산서가 있어야 한다고 그랬죠? 그렇지. 세금 계산서가 반드시 있어야 돼. 세금 계산서가 없으면 얘는 자기가 세금 내도 나중에 못 돌려받아요. 이게 증거라고 그랬잖아. 영수증. 그치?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물건을 사올 때 상대방한테 세금 계산서 줘. 나중에 나는 돌려받아야 돼. 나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최종 소비자가 아니고 사업자이기 때문에 나는 나중에 세금 돌려받아야 돼. 그러니까 세금 계산서 줘 라고 한다고. 그러면 이 사람은 세금 계산서를 줘야죠. 그러면 이 사람 가지고 있다가 그걸 세무서에 내면 나중에 돌려준다라는 거지. 이해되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세금 계산서 영수증을 줬기 때문에 얼마를 팔았는지가 나타나게 된다고요. 왜? 이 사람은 나중에 그거 낼 거잖아, 세무서에. 그래야 돌려받으니까. 그러면 세무서에는 알지. 어? C가 이 사람한테 물건을 사왔네? 그러면 이 사람은 이만큼 팔았네? 매출이 일어났네? 매출이 일어났으니까 얼마 벌었네? 이게 바로 안다고. 그래서 자기가 얼마 벌었는지를 속일 수가 없다. 노출된다. 소득이 노출된다. 노출. 노출, 노출. 다 밝혀진다, 이게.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 벌었는지를 다 파악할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 끝에서만 부가세를 걷는다. 여기만 십 퍼센트 걷고 만다. 그러면 이 사람이 얼마 팔았는지를 몰라, 나라에서는. 그래서 속일 수가 있어. 천만 원 벌었는데 오백만 원 벌었다고 속여서 소득세를 조금만 낼 수 있다는 거지. 이해돼요? 그래서, 그래서 결론. 부가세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돈을 쓰면서 내는 세금인데, 이 사람들한테 왜 자꾸 부가세를 걷어서, 사업자들한테는 왜 부가세를 걷어서 내게 하냐면, 에이비씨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원래는 안 내도 되는데 이 사람들의 뭐를 파악하기 위해서? 소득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득세를 제대로 거두려고, 에이비씨한테는 소득세를 제대로 거두려고 부가세를 서로서로 뜯고 다시 돌려주고 뜯고 다시 돌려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소-, 최종 소비자는 안 그렇죠. 얘는 얘한테는 당연히 뜯어야 돼. 왜? 부가세는 소비세이기 때문에 마지막 사람한테는 무조건 뜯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다시 정리. 부가세는 소비세다. 최종 소비자만 부담하면 된다. 그런데 사업자들한테도 뜯어갖고 다시 돌려주고 뜯어갖고 다시 돌려주고 한다. 왜? 에이비씨 사업자들의 뭘 파악하기 위해서? 소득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득세를 제대로 걷기 위해서 라고 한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거를 정리하면 에이비씨한테, 에이비씨도 사업자인데 이 사람들도 세금을 뜯는다. 부가세를 뜯는다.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다단계, 다단계 거래세예요. 거래세. 다단계. 여러 단계에서 거래가 있으면 세금 걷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 단계의 거래가 있으면 세금 걷는다. 뭔 말이냐면 여기에서만 세금을 딱 걷어버리면 단단계라고 불러요. 단단계.
단, 단. 단단계 거래세라고 불러. 근데 이 단단계 거래세는 아니다. 왜? 여기서만 거두면 에이비, 에이비의 소득을 파악할 수 없어. 그래서 단, 다단계, 여러 가지 단계, 여기 단계, 여기 단계, 여기 단계에서 부가세를 다 걷는다는 거지. 그래야 에이비씨의 소득을 파악하고 소득세를 제대로 걷을 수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왜 이렇게 한다고? 왜 이렇게 한다고? 어, 사업자들의 사업자들 뭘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지. 소득을 파악하죠. 소득을 파악하기 위해. 결국은 사업자들이 뭐를 방지하는 거예요? 그렇지? 탈세를, 탈세를 결국은 방지하는 거지. 탈세를 방지하는 거. 에이비씨의 탈세를 방지, 소득세 탈세를 방지하는 거야. 오케이. 자, 요렇게 요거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아시고, 요거를 저번 시간에 얘기를 못했어요. 자, 그리고 음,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건, 선생님이 이제 사업자라고 했어요. 에이비씨는 사업자. 근데 사업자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대요. 네, 간단하게 적어볼게요. 자, 사업자는, 사업자는 우리가 이제 부가세에서 배워야 될 사업자는, 어, 기본적으로 일반 사업자, 일반 사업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간이 사업자가 있어요. 간이. 간이 사업자. 일반 사업자, 간이 사업자. 근데 일반은 뭐냐면, 어, 조금 적, 어, 조금 돈을 좀 버는 사람이고, 간이 사업자는 돈을 좀 못 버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인데 돈을 좀 못 버는 사람. 뭐 벼룩이라고 할게요. 벼룩. 벼룩 중에 벼룩인 거예요. 벼룩. 그러니까 구멍가게, 구멍가게. 여긴 조금 돈을 버는 사람. 그 조금 돈을 버는 기준이 사천팔백만 원이래요. 어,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 그래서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보다 못 벌면, 못 벌면 간이 과세자라고 해서 간이 사업자라고도 불러요. 사업자인데 똑같은 가게인데 너는 간이야. 간이라고 불러줄게. 이름이 간이라고. 근데 너는 사천팔백만 원보다 이상 버니? 더 많이 버니? 그러면 너는 일반 사업자라고 불러줄게 라는 거예요. 요 둘이 좀 차이가 있어요. 얘는 세금 조금 더 혜택을 봐. 조금 적게 내요. 왜? 벼룩이잖아요. 벼룩. 얘는 좀 절, 얘보단 더 버니까 이제 적당한 세금을 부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일반 사업자가 있고 간이 사업자가 있고, 근데 일반 중에서도 조금 규모가 큰 법인 사업자가 있고 그냥 개인 사업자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자의 종류는 부가세법상, 부가세법상 사업자의 종류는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간이 사업자 이런 거예요.
세금 내는 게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일반 사업자, 그 다음에 간이 사업자, 일반은 법인이랑 개인이랑 나눈다. 법인은 크게 두 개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지만 뭐 이게 좀 더 까다롭고 까다로운 절차가 있어요. 근데 개인 사업자는 뭐냐면 좀 개인 치킨집 하는 사장님들, 뭐 피자집 하는 사장님들, 이런 분들이 다 개인인 거예요. 그런데 뭐 큰 회사들, 뭐 삼성이나 이런 데는 이제 좀 부서가 있고 체계가 있고 뭐 주주들이 있고 이러잖아요. 좀 설립 절차가 까다롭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런 데는 전부 다 정관이 있어야 되고, 그런 데는 전부 다 법인으로 이제 등록을 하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기에는 개인으로 시작해서 좀 규모가 커지고 체계가 되려면 법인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나중에 구체적으로 뭐 상법 이런 데서 배우면 알게 될 겁니다. 아무튼 중요한 거, 우리한테 중요한 건 사업자 중에 일반 사업자, 간이 사업자가 있다라는 거 아시고, 참고로 나중에 배우겠지만 면세 사업자라는 게 있어요. 면세 사업자. 면세 사업자는 어, 부가세법상 사업자는 아닌데 우리가 참고로 알고 있어야 돼요. 세금을 안 내는 사업자가 있어요. 면제해준다. 면세 사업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반, 간이, 면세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부가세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쭉쭉 배워왔어요. 어, 다 중요합니다. 이게 다 중요하고, 세금 계산서 증거라고 그랬어요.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증거. 이 사업자 입장에서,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주 중요하지. 세금 계산서 없으면 못 돌려받잖아. 엄청 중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어, 그 여기서 한 가지만 얘기하고 어, 우리 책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음, A, B, C는 사업자라고 불렀어요. 사업자는 법인, 개인, 간이, 면세 이렇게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사업자들이 있는데 소비자하고 사업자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배운 건데, 우리 세법에 보면, 부가세법에 보면 사업자하고 세무서하고 관계만 적혀 있대요. 예를 들어서 사업자 니네들은 무조건 파는 거에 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큼은 세무서에 내! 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사업자, 장사하는 사람은, 사장님은 십 퍼센트를 내야 되니까 본인이 내가 하나 팔면 십 퍼센트 내야 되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소비자한테 야, 십 퍼센트만 더 뜯어. 그래서 내는 거지. 세무서하고 여기 소비자하고 관계가 적혀 있는 게 아니에요. 세법에서는 아, 세무서는, 아, 소비자는 물건을, 어, 사 먹을 때 십 퍼센트 내야 된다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아니고, 사업자는 물건을 팔 때 세금을 십 퍼센트를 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사업자 입장에서는 자기 돈으로 내기 싫으니까 소비자한테 뜯어다가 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거래 징수를 했잖아. 뜯었다가 낸다. 오케이? 즉, 앞으로 우리는, 앞으로 우리는 부가세를 볼 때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안 돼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소비자였어. 쌤도 소비자였고. 근데 부가세를 바라볼 때는 사업자 입장에서 바라봐야 돼요. 장사하는 사장님이라고 생각해야 돼, 본인을. 자, 여러분들 앞으로는 부가세는 여러분들의 사장님이다. 사장님이다. 그런데 나는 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된다. 물건을 팔 때마다. 그러면 내 돈도 내기 싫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파는 사람한테 뜯었다가 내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세법에서는 세무서와 사업자의 관계를 적, 적어놨지 사-, 세무서와 소비자의 관계를 적어놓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업자라고 생각하고 본인들이 사업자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는 부가세를 들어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좀 바꿔야 돼. 입장을 바꿔야 돼요. 소비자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사업자라고 생각하고, 어, 부가세를 받아들이시면 충분히 이해하기가 편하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책으로, 한번 책으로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쭉 한번 정리해보고 어, 여러분들이 복습하시기 바랍니다.